안녕. 라붐 시크릿TV 작가김상월입니다. 나르와의 이별을 결심하신 모든 분들께 우선 축하와 응원을 보내드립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는 것 자체가 이미 큰 용기를 내셨고 이건 너무 좋은 징조이니까요. 나르와의 만남은 우연히 혹은 너무 쉽게 시작됐겠지만 관계 초반을 제외한 그 이후의 시간은 여러분들 참 힘든 시간을 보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별을 시도하고 결심하기를 수십 번. 하지만 나르와의 이별은 결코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번 먹잇감을 손에 넣으면 쉽게 놓아주지 않고 이미 관계가 끝났음에도 어떻게든 어떤 용도로든 자기 주변에 묶어두려고 하는 나르들의 잔인하고도 이기적인 습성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후버링 없이 깔끔하게 나르를 떨쳐버릴 수 있는 꿀팁 굵고 짧게 알려드릴 테니 지금부터 초 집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나르에게 먹잇감을 주지 마라. 여러분, 나르들이 여러분들을 왜 좋아하게 됐을까요? 예쁘거나 멋있어서? 돈이 많아서? 혹은 사회적 지위가 있거나 어려서? 네, 모두 맞습니다만 단순히 이런 조건으로 접근했다면 그 사람은 단순한 하수 바람둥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나르들이 여러분들께 접근한 결정적인 이유는 뭘까요? 네, 바로 깊은 공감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평화주의자인 여러분들은 다툼을 싫어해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않고 나르에게 시간과 감정을 내어주었습니다. 꼭 그의 말이 맞아서라기보다 그 사람에 대한 배려로, 그리고 상대가 그걸 원하는 것 같으니까 그렇게 맞춰준 거죠. 그렇죠? 네, 바로 이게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본 매너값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의 그 선한 매너와 배려, 그 공감력이 나르가 평생 동안 갈구하는 귀한 먹잇감이란 사실을요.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나를 덜 좋아하는 것 같아서 늘 서운했던 그가 술 약속이 없는 날이 없을 만큼 늘 바쁜 그 나르가 지친 몸을 이끌고 술에 취한 힘든 몸을 이끌고 여러분들을 찾아왔던 이유가 여러분들이 보고 싶고 사랑해서가 아니라 온종일 만났던 그 어떤 사람도 여러분들만큼 참아주고 깊은 공감을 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따뜻한 휴식처가 아니라 자신의 쓰레기를 털어버릴 감정 쓰레기통이 필요했던 거예요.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여러분. 이것이 진실입니다. 만약 지금까지의 내용을 들으시고 내 짝꿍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 사람은 나르가 아니라 최근 그에 대한 서운한 마음이 컸던 내 마음의 단순한 증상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나르는요, 공감능력 제로인 관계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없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오로지 찬양하고 인정욕구를 채우기 위해서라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악랄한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르가 갈구하는 먹잇감을 주지 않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 해결책 두 번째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회색돌 기법을 사용하자. 회색돌 기법이란 마치 길가에 놓인 바위처럼 아무런 감정의 동요나 미동 없이 자극도 최소한 상태로 있는 것을 말합니다. 나르와의 관계에서 가장 최선의 방법은 손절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이어갈 수밖에 없거나 단호한 손절이 망설여지시는 분들이시라면 서서히 이별을 준비하고 나를 지켜내는 데 최고인 이 회색돌 기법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방법이야말로 감정적 갈등과 고통을 최소화할 수 있는 비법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회색돌 기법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들이 노리는 먹잇감을 주지 않는 겁니다. 상대보다 먼저 아는 체 하지 말고 미소 짓지 말기, 친한 척 해주지 말기, 상냥함과 친절함을 베풀지 말기, 그의 말에 호응을 해주거나 설령 화를 내더라도 아무런 반응 보이지 말기, 그가 먼저 공통된 주제로 끌어당기더라도 무미건조한 태도로 그게 어쨌다는 거야 라는 식으로 관심 보이지 말기. 깊은 공감력과 친절이 몸에 배이신 분들께는 다소 힘들고 괴로운 과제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단계만 잘 넘기신다면 이후부터는 정말 편안해질 수 있으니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항이 있는데요. 나 지금 삐졌어 라고 알리는 정도가 아니라 이 회색돌 기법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왜냐하면 맛보기 수준으로 잠깐 그러다 원래 상태로 돌아가게 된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어떤 방법으로 자극을 하더라도 무반응, 무감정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엠파스라는 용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상대가 어떤 기분을 느끼고 어떤 감정 변화가 있었고 상대가 어떤 힘든 인생을 겪었는지 그것을 마치 내가 겪은 것처럼 깊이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런 깊은 공감력이 뛰어난 엠파스 타입의 사람들은 때론 본인 스스로는 무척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공감 수준을 넘어 타인의 경험을 마치 내가 겪은 것처럼 몸과 마음이 반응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엠파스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될까요? 긍정적 에너지, 부정적 에너지를 거르지 않고 그대로 흡수하다 보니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 신체적으로는 두통, 피곤, 소화불량, 불면증을 겪게 되기도 하고 정신적으로는 나르의 수치심을 그대로 받아들여 긴장과 불안을 호소하게 됩니다. 이 고통들은 나르가 던진 투사를 모두 흡수하면서 겪게 되는 고통들입니다. 그래서 공감 능력이 뛰어난 이 엠파스 타입의 사람들은 상담가, 글을 쓰는 작가, 음악인, 선생님이나 코치 등의 직업이 많고 적합하다고 합니다. 엠파스의 의미를 알게 된 후 저는 꼭 제 얘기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모두 아시다시피 저는 글을 쓰는 작가이자 음악과 함께하는 삶, 인천에서 라이브 카페를 운영 중이잖아요. 아무래도 고객과 직접 대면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긍정에너지든 부정에너지든 거르지 않고 그대로 흡수하다 보니 저 스스로가 지쳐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돌발성 난청이란 질환을 겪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현명한 방법으로 잘 대처해서 완치된 상황입니다. 제가 저를 살리고 일으켜 세우기 위해 저 스스로 터득한 방법과 전문의의 추천 방법을 종합해서 꿀팁으로 알려드릴 테니 지금 내 삶이 너무 소중하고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마지막 내용까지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나르로부터 힘드신 엠파스 분들을 위해 나를 일으켜 세우는 방법. 첫 번째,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게 나의 감정인지 상대가 투사시킨 그의 감정인지 인지하기. 내 것이 아닌 타인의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들이지 말기. 두 번째, 불쾌한 장소와 사람들로부터 피하기. 우리는 내 몸과 마음을 안전하게 지켜야 할 의무와 자유가 있습니다. 세 번째, 혼자만의 시간 많이 갖기. 산책, 독서, 음악 감상, 새로운 분야 공부하기. 노래방이나 라이브 카페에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는 방법도 심리상담 전문의조차 추천하는 아주 효과 좋은 방법입니다. 이 치유 방법은 제가 직접 체험하기도 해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 하루 한 시간 음악의 힘이란 책이 탄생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자연에 머무는 시간을 갖고 흙길을 맨발로 자주 걸어보기. 자연을 보고 새소리도 듣고 숲속의 피톤치드를 맡으며 평온을 유지하며 명상하는 방법 또한 너무 추천드리는 힐링법이자 치유법입니다. 저는 맨발 걷기를 하며 평온한 마음을 충전하고자 명상을 하는데요. 이때 음악을 듣는 방법도 좋은데 단 너무 슬프거나 사연이 있는 노래는 되도록 듣지 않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아도 마음이 괴로운데 나르를 떠올릴 만한 노래를 듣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맨발 걷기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라붐 시클릿TV 맨발 걷기에 관한 영상도 업로드 되어 있으니 들어보시고 정보 얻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나르와 연관된 사람 멀리하기. 회색돌 기법을 잊지 마세요. 정치가이자 사상가 맹자님의 말씀 중 오늘 내용과 너무 잘 맞는 말씀이 있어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큰일을 맡기고자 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먼저 그 사람의 마음과 의지를 고통스럽게 한다. 그의 몸을 수고스럽게 하고 굶주림에 시달리게 하며 그의 처지를 궁핍하게 하니 하는 일마다 어긋나게 만든다.
이는 인내하는 성품으로 마음을 움직여서 그가 잘할 수 없었던 일에 보태어 주고자 하기 때문이다. 지금 여러분들이 힘드시다면 그건 목적지에 가까워졌다는 뜻일 겁니다. 그리고 잘 살고 있다는 증거일 거예요. 오늘도 잘 살아내신 여러분 늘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걷고 계신 그 길에 저도 항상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영상 너무 집중해서 보시느라 좋아요 누르는 걸 깜빡하셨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은 영상, 따끈따끈한 영상 가장 빠르게 만나는 방법 모두 아시죠? 구독, 알림 설정 미리 해두시면 영상이 업로드 되는 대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딱 세 분께 공유도 한번 해보세요. 좋은 지식과 정보가 높은 진동 바이러스가 되어 우리 모두 몸과 마음 건강해지는 삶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기 딱 좋은 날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감사하며 살기로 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한 시간 음악의 힘, 하루 10분 내면아이 치유하기 두 권의 책을 쓴 내면아이 치유 작가 김상월입니다. 그리고 현재 인천 연수구 연수동에서 8년차 라붐 라이브를 운영 중입니다. 라붐 라이브는 상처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음악으로 치유해주는 치유 공간이자 힐링 공간이에요. 저 역시도 몸도 마음도 너무 아파 삶의 끈을 놓아버릴까 진흙밭에서 허우적거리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내 안에 나를 발견하게 되었고 기적처럼 꿈같이 바뀐 저를 보며 한때의 저처럼 지금 너무 힘든 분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고 싶다, 돕고 싶다 해서 탄생된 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라붐 시클릿TV입니다. 맨발 걷기, 걷기 운동, 소금물 마시기, 음식 건강, 뇌 건강, 인간관계에서 겪게 되는 상처 극복법, 내 마음 알아차리는 방법들의 영상들이 그렇게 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책을 읽고 싶지만 몸이 안 좋아서 시간이 없어서 못 읽으시는 분들을 위해 책 덕후인 제가 읽은 책의 지식과 고급 정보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몸마음 챙김, 동기부여 팍팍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라붐 시클릿TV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